안녕하세요. 아임닥터 임창락입니다. 오늘은 자궁경부이형성증 중에서 치료한 다음에 바이러스에 대한 관리를 꼭 하셔야 되는, 또 바이러스가 정말 검출되지 않는지 꼭 확인하셔야 되는 그런 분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궁경부이형성증 일단 진단되면 요새는 뭐 수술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비수술적인 치료를 하기도 하고요. 그런 치료가 끝날 때 확인하는 거는 자궁경부암 검사죠. 자궁경부암 검사를 통해서 이형성세포가 더 이상 검출되지 않는지 여기까지 확인하는 게 치료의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그런데 이게 자궁경부암 검사만으로 좀 불안한 분들이 있어요. 바이러스 활성이 굉장히 높았던 분들이 해당이 되는데 그런 경우가 어떤 경우인지 설명드려보려고 합니다. 바이러스 활성이 굉장히 종류가 많았던 분들이에요. 이게 단 한 가지라도 활성이 높았던 분들도 해당이 되지만 일단 눈으로 보기가 쉬운 게 바이러스 종류가 굉장히 많았던 분들. 이분 같은 경우도 고위험군만 지금 8가지가 찍혀 있거든요. 고위험군 바이러스만 8가지. 이 정도 되면 저희가 열심히 치료해서 한두 가지 바이러스가 줄어들더라도 다른 바이러스가 올라오고, 또 이 바이러스 줄어들면 또 다른 바이러스 올라오고 계속 왔다 갔다 해요. 예를 들어서 뭐 하나 정도 있던 분들이 바이러스가 줄어들면 그건 더 이상 활동하는 바이러스 HPV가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많은 바이러스가 한꺼번에 들어와 있던 분들은 한두 가지 바이러스가 감소하더라도 다른 게 올라오고 하니까 치료가 되더라도 항상 바이러스에 상시 노출되어 있는 분들이 꽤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 바이러스가 뭐 세 가지, 네 가지 이렇게 좀 많았던 분들의 경우라면 치료가 끝나더라도 계속해서 바이러스에 대한 관리가 필요할 수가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8가지 해서 3개월 뒤에 이제 이형성세포는 다 없어졌다. 자궁경부암 검사에서 이형성세포는 더 이상 발견되지 않습니다 해서 치료가 끝난 걸로 생각을 했는데 막상 바이러스 3개월 뒤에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5가지가 아직 남아있다고 나와요. 그 다음에 5개월 뒤, 그러니까 치료가 끝난 다음에 2개월 동안 바이러스 관리 조금 더 해가지고 이제 51번, 52번 두 가지만 남은 상태에서 다시 4개월 뒤에 재검사 하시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제서야 결국에 바이러스가 더 이상 검출되지 않는 상태, 이 상태 만들 수 있었어요. 이분이 만약에 비수술 치료를 했거든요. 비수술 치료 한 3개월 뒤에 자궁경부암 검사만 하고 아, 이제 좀 안심해도 되겠다라고 생각했으면 아마도 재발 위험성이 조금 있었을 것 같아요. 만약에 바이러스가 내가 내 몸속에 최소한 한 가지, 두 가지 정도까지는 그래도 조금 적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세 가지 이상이 넘어가 있다. 그렇게 됐으면 반드시 치료가 끝난 이후에도 3개월 간격으로 자궁경부암 검사할 때 바이러스도 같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어떤 분들이 해당이 되냐면 수술이나 레이저 치료를 하신 분들이에요. 원추절제술, 이거 수술 한 번 하면 다 잘라낼 수 있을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아요. 수술할 때 남기는 경우들도 많고 수술하고 나서 재발도 되게 잘 돼요. 레이저 치료? 레이저로 이렇게 태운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 현미경적으로 가는 레이저 빔을 어떻게 이걸 다 태우겠어요. 현미경으로 이걸 확대해 놓고 보면 결국에 레이저 빔이 띄엄띄엄 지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형성세포를 남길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거기다가 수술이나 레이저 치료를 하면 상처를 내는 거잖아요. 이거 레이저는 다 태우는 거고 수술은 이렇게 잘라내는 거고, 그런 상처를 내면 이 상처가 회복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 거의 2달 정도 걸리거든요. 그 2달이라는 시간 동안 벌어지는 일이 바이러스가 무지막지하게 침투해 들어가요. 원래 바이러스는 이런 피부에 있는, 지금 피부에도 미세한 상처가 있는데 전혀 보이지 않는 상황인데 현미경으로 확대해 놓고 보면 미세하게 상처가 많이 있거든요. 그런 상처 부위 따라서 들어가게 되는데 눈에도 보이는 엄청나게 큰 상처를 내놨다. 그게 회복되는 데까지 2달이라는 긴 시간이 걸린다면 그 기간 동안 바이러스는 엄청나게 많이 침투하겠죠. 그것 때문에 재발도 잘 되는 거고요. 그래서 만약에 수술이나 레이저 치료, 저는 권하는 입장 아니에요. 수술이나 레이저 치료 권하는 입장은 아닌데 그래도 여전히 받는 분들이 많이 있으시니까 만약에 그런 침습적인 뭔가 잘라내서 상처를 내는 치료를 받으셨다면 그 회복 기간 동안 바이러스에 대한 관리를 굉장히 철저하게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한테 수술한 다음에 오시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자궁 순환을 굉장히 많이 촉진시켜요. 환 복약하면서 저희가 만든 한약으로 그 자궁 쪽의 순환을 굉장히 많이 개선시켜드리면 상처 회복이 빨라지거든요. 그렇게라도 해야 더 이상 바이러스가 들어가는 그 속도를 좀 줄일 수가 있거든요. 제일 처음부터 바이러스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상처를 낸 그런 치료를 하신 분들이라면 치료가 끝난 이후에 반드시 바이러스에 대한 관리를 하셔야 되고, 그 이후에도 이형성증이 다시 재발되지 않았는지 여부를 확인하는 그런 자궁경부암 검사를 할 때 바이러스 검사도 꼭 같이 하셔야 됩니다. 이런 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 상처가 꽤 많이 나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이런데 주변부도 많이 헐어 있고요. 이게 수술한 다음에 이게 3주인지 4주인지 정도 있다가 내원하신 분이었는데요. 이렇게 상처가 많이 나 있으면 지금 바이러스가 굉장히 많이 침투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상처가 나 있는 분들이라면 수술한 다음에 반드시 HPV에 대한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라는 걸 설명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질염 증상. 지금도 여기 보면 노란색 분비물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 이게 세균의 대사물들이기 때문에 색깔이 노랗게 되는 건데, 이러한 질염이 자주 반복되는 분들은 이 위에 점막 보이시나요? 이 점막 부위 보면 원래 우리가 상상하는 자궁경부의 모습은 핑크빛의 좀 부드러운 피부를 가지고 있는 그런 자궁경부일 텐데, 이렇게 빨갛게 헐어 있는 거는 왜 그러냐면 질염이 계속 반복돼서 그래요. 질염이 반복되면서 경부 점막이 많이 헐어있기 때문에 빨갛게 보이는 거거든요. 그렇게 헐어있는 피부가 계속해서 지속된다면, 치료하지 않고 계속 이렇게 방치된다면 바이러스가 굉장히 쉽게 침투해요. 그래서 실제로 질염이 반복되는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자궁경부암 발생률이 더 높거든요. 그게 또 이 이유 때문이에요. 질염이 계속 반복되면 점막이 손상되고, 그렇게 점막이 손상되어 있으면 바이러스가 침투되기가 훨씬 쉽고, 그래서 이형성증으로 가기 더 쉬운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질염이 자주 반복됐던 분들이 만약에 자궁경부 이형성증을 진단받고 치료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점막이 회복이 됐는지에 대한 확인이 꼭 되셔야 돼요. 그리고 그런 상태가 지속되면 바이러스가 점점 점점 감소되거든요. 그래서 바이러스가 더 이상 검출되지 않는 상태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
오늘 세 가지 분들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 분은 바이러스 종류가 굉장히 많았던 분, 그리고 두 번째는 레이저나 수술 같은 침습적인 치료를 하셨던 분, 그리고 세 번째는 질염이 계속 반복됐던 분들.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자궁경부 이형성증을 치료해서 이형성세포가 다 사라졌다 라는 판정을 받으셨더라도 그 이후에 꼭 추적 관찰을 해가면서 바이러스 활성도 다 떨어지는지에 대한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 라는 설명을 오늘 해드리고 싶었어요. 자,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개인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